이 바나나는 뒀다가 먹어야지. 여기 무슨 일이야? 바나나를 이 사물함 안에 넣어볼까? 어떻게 되는지 보자. 믿기지가 않아. 초콜릿이 되었어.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 아니야? 아니야, 이건 진짜 초콜릿이야. 어서 다른 걸 찾아서 또 해봐야겠어. 수지, 네 립스틱을 이리 줘봐. 네가 내 메이크업을 망쳤어, 쟤. 미안, 이 일을 위해서 필요했어. 우와, 내 립스틱이 초콜릿이 되었어. 멋진데? 안에 뭐가 있는지 어서 봐보자.
Hmm.
우와, 어, 뭔가 특별해 보여. 우리가 어디로 빨려 들어가, 쟤. 이런, 난 머리가 빙글빙글 돌아. 이건 그럴만했어. 우리가 챌린지에 왔네. 난 여기가 마음에 들어. 수지. 오, 이것 봐. 책상 위에 뭔가 있어. 이럴 수가. 난 초콜릿 토끼야. 정말 귀엽다. 오, 그래. 너 정말 운이 좋다. 더 보고 있으면 좋겠지만 이걸 먹어야 할 것 같아. 먼저 내가 좀 더 가까이서 보면 안 될까? 이걸 먹고 싶은 거지? 그렇게는 안 돼. 내 거야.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난다. 나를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래. 그리고 이건 정말 초콜릿이야. 나도 정말 먹어보고 싶어. 한 입이라도. 그만 꿈꿔, 수지. 포기해. 토끼는 내 거야. 내 손에 들어왔으니 놓치지 않을 거야. 그건 더 두고 보자. 나 좀 줘, 제발. 그만해, 수지. 내가 말했잖아. 제발 부탁이야. 이제 거의 다 먹었어. 이것 봐. 정말 난 초콜릿을 못 먹겠네. 그녀의 기분을 좋게 해줘야지. 이제 이 챌린지 마음에 안 들어. 엄청 큰 토끼야. 도와주세요. 이건 나야, 수지. 또 바보 같은 장난이야, 쟤. 이게 안 웃긴단 말이지. 이것 봐. 좋아, 알았어. 뚜껑 아래에 뭐가 있는지 알아볼 시간이야. 진짜 토끼야. 이럴 수가. 이건 기대 못했어. 정말 예쁜데? 손으로 쓰다듬어 보고 싶어. 쟤, 손 치워. 이건 내 토끼야. 난 항상 이걸 만져보고 싶었어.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오, 모자야? 재미있는데? 토끼와 함께 너에게 마술을 보여줄게. 이걸 위해서는 토끼가 필요해. 토끼를 모자 안에 넣어줘. 자, 이리 들어가지 앉아, 친구야. 그 다음에는? 짜잔, 토끼가 더 이상 모자에 없어. 이럴 수가, 이건 마술이네. 됐어, 그만. 내 토끼 돌려줘. 네가 나에게 너무 어려운 과제를 준다. 토끼를 찾아야겠어. 음, 우산을 지금 찾고 있는 게 아닌데. 다시 넣어두고. 자, 안에 뭐가 있지? 다양한 색깔의 깃발.
어디서 이런 깃발이 나온 거야? 미안, 이건 모든 마법에 꼭 필요한 거야. 계속 찾아보자. 나에게 시간을 좀만 더 줘. 오, 뭔가 잡혔어. 빼놓고 있어. 드디어 찾았네. 이리 와, 귀염둥이. 보고 싶었어. 야, 이것 봐. 괜히 걱정했어. 털보야, 내가 쓰다듬어 줄게. 이거 정말 편해진다. 의자에서 흔들거리는 거 좋아. 조심해, 잭. 넘어진다. 걱정하지 마. 오, 이게 뭐지? 난 초콜릿 공이야. 난 보통 공. 초콜릿 정말 많다. 대단하네. 공이 엄청 무거운데? 맛있는 냄새가 나. 이런, 난 진짜 공으로 뭘 해야 하지? 어, 뭔가 생각난 것 같아. 농구를 해야겠어. 옷을 갈아입어야겠다. 나에게 유니폼이 잘 어울리지? 난 공을 아주 잘 다뤄. 이것 봐. 우와, 수지 정말 놀랍다. 내가 보여줄게. 어떻게 골을 넣는 건지. 던진다. 오, 안 돼. 빗나갔어. 으아, 내 머리. 잭, 괜찮아? 내가 뭘 한 거야? 이게 뭐야? 불편하게 됐네. 이건 초콜릿 공이잖아. 이제 이걸 먹는 거야? 누가 초콜릿 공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어? 수지, 지금 바로 멈춰. 난 그냥은 돌려주지 않을 거야. 뭘 기대한 거야? 날아갔어. 저것 봐. 공이 거의 골대에 들어갔어. 공이 골대에 들어가지 않을까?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 그래, 수지, 우리가 해냈어. 안아보자. 이제 내가 공을 가져갈게. 내 신발끈이 풀렸어. 넘어진다. 도와줘. 어, 안 돼. 공이 내 밑에 깔렸어. 내가 깨뜨린 것 같아. 정말 운이 없이 넘어졌네. 괜찮아. 중요한 것은 내가 무사한 거야. 이제 공을 먹기가 훨씬 편해진 것 같네. 이걸 먹어야지. 정말 맛있는 초콜릿이다. 너 뭐 하는 거야, 수지? 이건 내 초콜릿이야. 이런, 아무것도 안 남았네. 가서 울어야겠어. 티셔츠에 초콜릿이 너무 많이 묻었어. 엉망이네. 이것도 먹을 수 있겠다. 이번에는 뚜껑 아래 뭐가 있을지 궁금하다. 만약에 우리가 이것들 자리를 서로 바꾼다면? 잭, 난 벌써 머리가 아파. 그만해. 좋아. 그렇게 해. 난 진짜 핫도그야. 초콜릿으로 만든 핫도그가 더 멋져 보인다. 이건 안 돼. 나에게 매운 타바스코 소스가 주어졌네. 난 초콜릿 소스야. 아주 좋아. 이 소스가 내 핫도그의 달콤함을 더해줄 거라 믿어. 넌 나보다 더 운이 없는 게 보인다. 힘내, 친구야. 자, 잭 시작해. 나 너에게 양보할 준비가 돼 있어. 좋아. 어서 이걸 끝내는 게 좋겠지?
난 매운 걸 좋아하지 않아. 아주 조금만 뿌려야지. 타바스코 맛이 느껴지지 않도록. 끝. 잭, 이건 진지하지 않아. 자, 내가 널 도와줄게. 더 많이 추가해야 해. 멈춰, 수지. 그만해. 하지 마. 진정해. 잭, 이건 게임이야. 뭐든 먹어봐야 해. 맛있게 먹어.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내가 이걸 어떻게 먹어? 또 널 도와줘야 될 것 같네. 필요 없어. 난 벌써 먹고 있어. 이상해. 나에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 이건 맵지 않아. 아주 좋아. 아주 기쁜데? 편안하게 핫도그를 통째로 먹어도 되겠어. 전혀 이해가 안 된다. 너 정말 맛있었어. 난 다 괜찮아. 수지, 괜히 무서워했네. 아니야, 그렇지 않은 것 같아. 여기가 더워진 것 같다. 불이 난다. 나한테서 떨어져, 잭. 정말 뜨거워. 내가 이걸 조절하지 못하겠어. 휴, 이제 다 끝났네. 너 때문에 손에 화상을 입었어. 네가 나에게 이걸 먹으라고 했잖아. 단맛의 핫도그가 나를 기분 좋게 해주기를 바라야지.
Yeah.
아주 맛있어 보인다. 소스를 잊을 뻔했어. 소스를 꼭 추가해야 돼. 중요한 건 더 많이 많이 붓는 거지. 이러면 분명히 더 맛있을 거야. 이게 진짜 핫도그지. 내가 이걸 먹어봐야 돼. 누가 있나?
What?
주의 깊게 보고 있어, 수지. 난 너의 초콜릿 소시지를 가져갈게. 잘 됐어. 아주 좋아. 어서 먹어 없애야 해. 뭔지 모르겠네. 아무도 없어. 괜찮아. 이걸 먹어야지. 조금 딱딱하지만 그래도 맛있어. 그런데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내 소시지 어디 갔지? 누가 훔쳐갔어? 무슨 일 있어? 수지야, 난 아무것도 못 봤다. 분명히 네가 뭔가 나에게 숨기고 있어. 그럼 확인해 봐야겠네. 하지마, 수지. 멈춰. 다 말해줄게. 이미 필요 없어, 잭. 나 혼자 추측할 수 있어. 내 화가 진정되면 즐겨도 돼. 이건 초콜릿 소스잖아. 좋은데. 잭, 이것도 이상한 것 같아. 넌 뭔지 알 것 같아? 아니, 좀 더 가까이에서 살펴봐야 할 것 같아. 이 소화기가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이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지금 내가 확인해 볼게. 호스가 쉽게 끊어졌어. 내 말이 맞았네. 우와, 멋지다. 내 소화기를 먹어봐야지. 오, 전혀 씹을 수가 없네. 이건 진짜 소화기인가 봐. 오, 너무 아파. 이런, 난 음식이 없어. 안에 뭔가 맛있는 게 있을까? 손잡이가 정말 빡빡해. 눌러봐야 해. 으아, 거품이야. 아무것도 안 보여. 잭, 너 무슨 일이 있는 거야? 그래, 온통 거품이 다 묻었네. 이런 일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 모든 거품을 제거한 것 같아. 아니야, 코 밑에 뭔가 남았어. 소화기를 다른 쪽으로 돌려서 저쪽으로 밀어둬야겠어.
난 반대로 내 소화기를 가까이 가져와야지. 이제 먹어야 해. 이거 정말 맛있다. 이제 멈출 수가 없어. 난 배고파 죽을 것 같아. 너 연기하지 마, 잭. 그냥 나를 보고 즐거워만 해. 하지만 나도 먹고 싶다고. 다음번에 그렇게 해. 됐어. 이제 이 통을 완전히 없앨 시간이야. 음, 이건 깨는 게 그렇게 간단하지 않네. 이빨이 미끄러져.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뭔가 생각해내야 되겠어. 나에게 생각이 있어. 망치를 사용해서 깨뜨릴 거야. 조심해, 수지. 자, 통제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잭. 거의 다 된 것 같아. 끝. 그만. 멈춰. 좋아. 난 벌써 끝났어. 드디어 편안하게 먹을 수 있겠네. 이럴 수가. 초콜릿이 이렇게 많아? 와, 커다란 조각이야. 난 정말 운이 좋아. 나 같으면 성급하게 결론 내리지 않을 거야, 수지. 나에게 무기가 있다고. 제 호수를 내려놔. 싫은데. 전쟁은 전쟁이야. 받아라. 아무 소리도 못 들었어. 모니카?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 미안해. 내가 실수한 것 같네. 가야겠어. 뭐였지? 초콜릿이야. 어쨌든 이걸 얻었어. 안녕, 잭. 나 없이 심심하지 않아? 자, 이리 내놔. 이건 내 거야. 이런, 겨우 한 조각 남았어. 배신자 같으니라고. 음, 지루하죠? 이제 challenge를 시작합니다.
What?
제시 손에 이게 뭐죠? 친구들, 룰은 간단해요. 잘 그린 사람이 그 물건을 갖는 거예요. 릴리는 온 정성을 다해 빠른 속도로 그리는군요. 종이에서 연기가 날 정도예요.
Stop it.
어,
Uh?
거기 조심해. 소방관을 불러야겠네. 잭도 그려보려고 하지만 색연필을 잡을 수가 없네요.
Hmm?
엠마는 다른 방법을 찾았어요.
Oh. Hmm? Hmm.
다른 친구들이 그림을 그리는 동안 종이접기를 하네요. 어디 한번 봐볼까요?
Okay.
우와, 릴리 너무 잘 그렸어요.
Uh?
음, 잭 너무 올드하게 그린 것 같은데. 반면 엠마는 정말 사실적이네요.
Hmm.
이건 핸드폰 상자예요. 그러나 승자는 릴리. 여기 상품 가져가렴. 하지만 릴리는 순발력이 부족하군요. 그림만 잘 그려선 안 돼요. 알겠어?
에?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죠.
어? 어? 어?
가방이네요.
Hmm.
오, 돈가방 재밌어지네. 금괴요. 눈 조심하라고 친구들. 이제 안심이야. 이번 라운드는 눈을 가리고 그리기야. 다들 손에 붓을 들고 시작해봐. 친구들 정말 열정적이군요. 누구는 좀 지저분해졌지만 큰일은 아니에요. 각자 화가들의 스타일이 있군요.
Oh?
잭이 반칙을 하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그림을 바꿔치기 했어요.
Uh, stop.
제시는 눈치채지 못하네요. 누가 승리할지 지켜보죠. 설마 치사한 잭이?
Uh,
이번에는 승자를 선택하기가 어렵지 않네요. 역시나 잭이 이겼어요. 그렇게 이기고 나니 행복하니 잭? 그래, 금괴 가져가. 그런데 금덩어리가 사람을 바꾸는군요. 만수르가 됐지 뭐예요. 짜잔!
Uh?
이게 뭘까? 우와, 제시, 너 정말이니?
Oh, no!
정말 구역질난다. 아무도 이걸 잘 그리고 싶은 생각이 없지만 여자친구들은 색연필을 서둘러 챙기네요. 잭, 너에겐 갈색 연필만 남았네. 게다가 제시는 놀리기까지 합니다. 휴지나 받아. 다른 애들도 피하지 못했어요. 이게 challenge를 더 재밌게 하려는 노력인 것 같아요.
Oh, man!
그나저나 잭, 나쁘지 않게 그리고 있네요.
uh-uh.
누가 승자인지 알아볼까요? 릴리, 넌 노력한 것 같지도 않은데. 그럼 그렇지. 엠마, 그래, 예쁜 꽃들이네. 반면 잭은 참 사실적으로 그렸구나. 그렇다면 이걸 누가 받을지 답이 나왔죠? 받아라, 잭. 잭이 질색하네요. 모두들 다요. 안심하세요. 이건 그냥 장난감이라고요. 음, 스키틀즈 좋아하나요? 우린 못 참아요. 특히 양이 많으면 더 좋죠. 미션은 똑같아요. 그려서 상품을 가져가는 거죠. 달려봐요. 엠마는 기발하게 사탕 그리기를 하는군요. 잭은 놀란 눈치죠.
반면 릴리는 쉽고 효율적인 방법을 택했어요. 손가락으로 그리고 있어요. 작품을 한번 볼까요?
Uh?
모든 그림이 훌륭하군요. 그렇다면 모두 가져가야죠. 우와, 제시가 농담한 게 아닌가 봐요.
No.
정말 놀라워요. 사탕이 이렇게 많으니 모두가 배부르겠어요. 다음으로 넘어가요. 이게 뭐죠? 어허, 엄청난 양의 팝콘이네요. 한번 그려볼까요? 하지만 제시는 늘 그렇듯 방해만 하려고 하네요. 그래요, 이 팝콘비는 방해가 되네요. 그리기 참 힘들군요.
Oh, um.
잭은 먹기만 하기로 생각을 바꿨나 봐요. 엠마는 차분히 그림을 그려요. 역시 우산이 도움이 되었군요. 엠마는 멋진 그림을 완성했어요. 정말 디테일하네요. 릴리, 대체 이게 뭐야? 전혀 비슷하지 않은데? 잭은 보여줄 것도 없네요. 엠마, 축하해. 정정당당하게 승리했어. 이제는 마음껏 팝콘을 즐기렴. 친구들과 나눠 먹을 거지? 욕심쟁이가 아니니까. 이제 장난꾸러기들은 제시를 놀릴 건가 봐요. 받아라. 벌써 지루한 거야? 여기 마침 명품백이 있어요.
What?
알고 보니 릴리는 명품백을 엄청 좋아하는군요. 다른 친구들은 이해 못하네요. 릴리는 정성을 다해보지만 그림이 잘 풀리지 않아요. 잭은 별 노력도 안 한 것 같은데 훌륭한 결과가 나왔어요. 이게 어쩐 일이죠? 릴리는 저 가방을 위해선 반칙도 불사하려 해요. 과연 통할까요? 그림들 보여줘, 얘들아. 거기 릴리, 그런 수법 써봤자 소용없을 거야. 그림은 잘 그려지지 않아. 잭의 그림은 완벽하네요.
친구들, 싸워서 좋을 것 없어. 엠마가 다 더럽혀진 가방을 꺼냈지만 릴리는 이 상태로도 마음에 드나 보네요.
Ah.
역시 명품을 알아보는군요. 정말 행복해 보여요. 이해하기 어렵네요. 왜 이렇게 놀랬어? 그냥 좀 매운 고추일 뿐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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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no, no, no.
원하지 않니? 그래도 그려야 돼.
What?
잭은 긴장했어요.
Oh.
여자친구들은 벌써 열정적으로 그리기 시작했어요. 보아하니 잭은 다른 속셈이 있나 봐요. 어디 볼까요? 이런, 마치 실수로 물을 쏟은 것 같군요. 이를 어쩌죠?
Wow. Uh, what?
하지만 그런 수법 따윈 안 통해요. 마법의 트릭으로 인해 잭은 졌어. 이 고추가 누구에게 돌아갈지 알겠죠?
Um,
네 그림이 훌륭하네. 잭, 받아들이렴. 고추 한 입 먹으면서 리액션이 정말 요란하구나. 정말 맵다고. 휴, 너무 맵다. 정말 최악이야. 불쌍한 잭. 영상 마음에 들었나요? 마지막으로 엔지 장면 보시고 친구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